안녕하세요. 오늘은 용인 수지구청역 근처에 있는 쏘시지요 수지구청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쏘시지요 수지구청점은 오사카의 이자카야 골목 느낌을 그대로 살린 이자카야 술집입니다. 매장을 보면 일본 느낌이 바로 나지 않나요? 오사카의 이자카야 골목을 그대로 옮겨온 듯한 분위기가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1층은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라서 친구들이랑 오기 좋고 2층은 조금 더 조용해서 가족들이랑 오거나 조용히 시간 보내고 싶을 때 딱이었습니다. 쏘시지요의 진짜 매력은 가성비 좋은 주류들인데요. 그 중에서도 생맥주가 1,900원으로 정말 저렴했습니다. 주문은 키오스크 주문 방식이었고 안주에는 정말 다양한 메뉴들이 있었는데 저렴하면서도 퀄리티 높은 메뉴들이 많아서 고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닭날개튀김, 생맥주, 풋사과맥주, 새우튀김, 오리훈제 부추무침, 그리고 팽이삼겹꼬치를 주문해봤습니다. 드디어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안주들도 다양해서 질릴 틈이 없었고 생맥주도 1,900원에 즐길 수 있어서 맥주를 좋아하는 저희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술집이었습니다. 먼저 오리훈제 부추무침부터 먹어볼까요? 적당한 비계와 부드러운 살코기의 조화가 두드러졌고 양념된 부추무침을 함께 얹어 먹으면 감칠맛이 났습니다. 중간에 시원한 맥주도 한 잔 마셔줍니다. 다음은 팽이삼겹꼬치. 살짝 매콤했지만 역시 배신하지 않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새우튀김. 크기가 정말 커서 하나만 먹어도 든든한 양이었고 식감이 정말 바삭바삭해서 술 안주로 정말 잘 어울리는 메뉴였습니다. 그리고 맥주 두 개 중에 하나는 풋사과 맥주로 시켰는데 맛있는 음료수 맛이어서 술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풋사과 맥주는 꼭 시켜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 가격만 비싸고 맛도 평범한 이자카야 술집들이 정말 많은데 쏘시지요 수지구청점은 가격도 착하고 메뉴도 다양하고 음식 퀄리티까지 괜찮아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주류 가격들도 정말 저렴해서 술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봐야 하는 이자카야 술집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먹거리와 가성비 있는 주류는 기본. 오사카의 이자카야 골목 분위기까지 느낄 수 있는 용인 수지구청 이자카야 맛집 쏘시지요 수지구청점. 용인 수지구청 근처에 가시게 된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용인 수지뿐만 아니라 안산, 수원, 시흥, 서울 등 다른 지역에도 여러 매장들이 있으니 다른 매장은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